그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그 처음 시작은 작았을 것이다. 세상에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반드시 쉬운 것에서부터 생겼을 것이고 세상의 큰 일도 결국은 반드시 작은 것에서부터 생길 것이다. 그래서 성인이라 함은 큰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 그저 작은 일들을 차곡차곡 쌓아나갈 뿐이다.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 큰 일까지 이어지게 될 것이다. 하지만 작은 일이라고 너무 쉽게만 여겨서는 안 될 것이다. 너무 가볍게 시작할 때에는 의지가 약해질 것이고 어려움이 생긴다면 보다 쉽게 포기할 수도 있다. 이 때문에 성인은 결국 모든 일을 어렵게 생각한다. 그래야만 마지막까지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다. 어렵게만 느껴지는 일일지라도 결국 작은 것 하나하나 신중하게 시도하다 보면 결국에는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만약에 당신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바꾸지 않는다고 하면 결국 당신은 지금 향하고 있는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만사 우울한 사람들은 과거에 살고 있으며 때때로 불안한 사람들은 미래에 살고 있고 매일이 평안한 사람은 현재를 살아간다. 누군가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때때로 힘을 주고 누군가를 마음 깊이 사랑한다는 사실은 우리들에게 때때로 용기를 줄 것이다. 삶을 사랑하는 자는 죽을 수도 있을 것이고 깨끗함을 사랑하는 자는 더러워질 수 있을 것이고 명예를 사랑하는 자 수치스러움을 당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도를 얻게 된 자는 살지도 죽지도 않으며 늘 그 가운데 있을 것이다. 삶과 죽음, 그 어떤 것에도 얽매여 있지 않으니 그것을 빼앗을 것도 살릴 것도 없는 것. 삶도 죽음도 똑같이 하늘의 도로 받아들이고 나면 결코 삶과 죽음이 따로 있지 않음을 뜻할 것이다. 묻고자 하는 태도가 나쁜 사람들에게는 대답하지 않고 대답하는 태도가 안 좋은 자에게는 질문을 하지 말라. 진실하게 하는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진실하게 들리지 않는다. 선한 사람은 말을 잘하지 못하며 말을 잘하는 자는 선하지 못하다. 아는 사람은 지혜롭지 않고 지혜롭지 않은 사람은 알지 못할 것이다. 다른 사람을 위함으로써 내 자신이 더욱 있게 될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 나눠줌으로써 내가 가진 것이 더욱 많아질 것이다. 하늘의 도는 이롭게 할 뿐이지 해치지 않으며 성인의 도는 위할 뿐이지 다툼하지 않을 것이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직접 보여주어야 한다. 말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그 말들에 자신의 발목이 잡혀 궁지에 몰리기 쉬울 수 있다. 말은 적게 하는 편이 좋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이는 것이 오히려 더 많은 신뢰를 갖게 할 것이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솔직히 표현하는 것이 최상의 덕이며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것은 병일 것이다. 아는 채 하지 말아야 한다. 아무리 남보다 많이 알고 있다 해도 너무 많이 아는 척하기보다는 가만히 있는 편이 낫다. 지혜 있는 자는 지식이 있더라도 이를 남에게 나타내려 하지 않는 법이다. 사람에게는 인격의 향기를 지키는 것에 대한 세 가지 보물이 있다. 첫째는 사람을 사랑하는 자애로운 마음, 둘째는 단순하고 소박함으로 검소하다는 것, 셋째는 앞에 나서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이 위에 오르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하는 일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일 것이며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이다. 천하에서 가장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서 가장 단단한 것을 부린다. 형체가 없는 것들이 틈이 없는 미세한 곳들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이로써 억지로 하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말도 부드러운 것이 강할 때가 있고 때로는 침묵의 가르침도 필요할 것이다. 인간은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연약하지만 결국 죽으면 딱딱하게 변할 것이다. 만물과 초목들도 살아있다면 부드럽고 연약하지만 결국 죽으면 말라 비틀어져 뻣뻣해질 것이다. 그러므로 딱딱하고 강한 것은 죽음과 가까울 것이고 부드럽고 연약한 것은 삶에 가까울 것이다. 군대가 너무 강하면 오히려 이기지 못하고 강한 나무는 결국에 부러지기 마련이다. 강하고 큰 것들은 아래에 있을 것이며 부드럽고 연약한 것은 그 위에 놓인다. 그러므로 물과 같은 부드러운 삶을 살아야 한다. 세상에 물보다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단단하고 강한 것을 공략할 때에는 물보다 더 나은 것들도 없을 것이다. 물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없을 것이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다투지 아니하고 모두가 싫어하는 낮은 곳에 머문다. 연약함이 강함을 이기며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기는 것은 세상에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것이며 아무나 실행에는 옮기지 못할 것이다. 또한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고 할 수 있다. 가장 최고의 처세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부드러운 물처럼 되어야 한다. 장애물이 없다면 물은 흐르던 길로 계속 흐른다. 만약 둑이 가로막으면 물은 둑에 멈춰설 것이다. 그리고 둑이 터지면 또다시 원래 흐르던 길로 흐를 것이다. 네모난 모양의 그릇에 담으면 네모난 모양이 되고 둥근 모양의 그릇에 담기면 둥글게 될 것이다. 물은 부드럽고 마음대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필요하고 또 무엇보다도 강할 것이다.
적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다른 사람들과 다툰다는 것은 손해일 뿐이다. 어떠한 일에든 유연하게 대처해야 하며 굳이 다툼을 만들어서 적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아무리 머리가 똑똑하여 재능이 넘치게 많은 사람들이더라도 인간관계가 좋지 않아서 실패한 사람도 많다. 발 뒤꿈치를 들고 서 있는 사람들은 결코 오래 서 있지 못할 것이다. 더욱더 커 보이게 하기 위해 발끝으로만 서 있지만 그 모습이 얼마나 위태로우며 더 빨리 가기 위해서 다리를 크게 크게 벌리지만 그 자세는 정말 불편할 것이다. 천리길도 발밑부터 시작한다. 한아름의 큰 나무들도 결국 티끌만한 싹에서부터 자라나고 구층의 높은 탑들도 처음에는 흙부터 쌓아 올렸으며 천리길도 발밑부터 시작한다. 조급하게 살지 말아야 한다. 일을 분배한다는 것은 그것을 즐기며 일할 줄 안다는 것을 의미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삶을 끝내버리는 것보다 먼저 자기 자신들의 행운을 끝내버린다. 가장 높은 경지에 오른 선비는 도를 듣게 된다면 부지런히 그것을 실행할 것이고, 중간의 선비는 그것을 들으면 가지고 있는 듯 하다가도 잃어버리는 것 같기도 하며, 가장 낮은 경지의 선비는 도를 들으면 크게 비웃으니 도가 될 만한 것들은 가장 낮은 경지의 선비가 비웃어야 될 만한 것들이다. 어려운 일을 행하려는 사람들은 쉬운 데서부터 시작하고, 큰 일을 행하려 하는 자는 그 일이 작은 일이었을 때부터 시작한다. 천하의 어려운 일은 반드시 쉬운 데서 일어나고, 천하의 큰 일은 반드시 세세한 일에서부터 일어나게 된다. 성인은 어떤 것도 쌓아두지 않고 이미 다른 사람을 위함으로써 자신이 더욱더 갖게 되고, 이미 다른 사람에게 주었음에도 또한 자신이 가진 것이 더욱더 많아지게 될 것이다. 진정한 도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 고정된 도가 아니다. 만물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흐름 속에 있다. 진정하게 인식하는 것은 사물들이 늘 변화하는 것 속에서부터 파악한다. 사람들은 아름다운 것이 언제까지나 아름답다고만 생각할 뿐이지 그 아름다움이 곧 추악한 것임을 모를 것이다. 모든 대립적인 개념들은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구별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사물의 한 가지 면에 지나치게 집착해서는 안 될 것이다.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존재가 밝게 나타날 것이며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옳음이 드러날 것이다. 스스로를 뽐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공을 이루며 스스로 자랑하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이름이 오래 기억될 것이다. 성인은 다투지 않는 까닭에 천하가 그와 맞서 다툴 수 없는 것이다. 물은 만물에 이로움을 주면서 상대를 거역하지 않았고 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흘러갈 뿐이다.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을 주장하지 않는 사람들만이 자유로울 수 있을 것이다. 공을 세우고 나면 뒤로 물러서는 것이 하늘의 도리일 것이니 끝까지 올라간다면 앞으로 남은 것은 내려가는 일 뿐일 것이다. 성공했다고 그 지위를 끝까지 지키려 하다가는 재앙을 부를 것이다. 도덕이 필요 없는 세상이야말로 이상적인 사회일 것이다. 만족하고 물러설 줄 안다면 치욕을 당하지 않을 것이고, 멈출 줄 안다면 위태롭지 않을 것이고, 오래 지탱할 수 있을 것이다. 진정한 기교는 치졸해 보일 수도 있고 진정한 웅변은 어눌하게 들릴 수도 있다. 모든 진실들은 자기를 버리고 나서 자연의 길을 따름으로 오히려 진실되게 보이지 않을 수 있다. 끝을 맺기를 시작과 같이 한다면 실패가 없을 것이다. 잘 싸우는 자는 화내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잘 싸우지 않는 것이다. 진실된 말은 꾸밈이 없으며 꾸밈이 있는 말엔 진심이 없을 수 있다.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질서일 것이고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능력이며 행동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기일 것이다. 뛰어난 무사는 힘을 쓰지 않고 뛰어난 전사는 분노하지 않고 뛰어난 승리자는 대적하지 않고 뛰어난 지도자는 자신을 낮출 것이다. 이것을 일러 다투지 않는 것의 덕이요. 또 이것들을 일러 사람을 쓰는 힘이라고 할 수 있다. 사람의 타고난 성정은 아무래도 어쩔 수 없지만 후천적인 좋은 습관들도 매우 중요할 것이다. 좋은 습관을 반복하는 행위를 통해 나중에 자신의 성정으로 만들 수도 있다. 분노하는 것과 흥분하는 것은 습관일 수 있다. 고요함과 차분함도 습관으로 만들 수 있다. 무엇을 익숙한 습관으로 만들지는 본인의 선택이다. 매사에 흥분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매사에 차분하게 대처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는 반복된 좋은 습관에 의해 결정될 수 있다. 만사를 제 갈 길에 맡겨두고 간섭하지 말아야 한다. 만족을 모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화근이 될 수도 있다. 그릇은 비어 있어야만 무엇인가를 담을 수가 있을 것이다. 모든 일들은 예방으로 최선의 방책을 만들 수 있다. 없앨 것들은 작을 때부터 미리 없애버리고 버려버릴 물건들은 무거워서 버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려야 한다.
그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그 처음 시작은 작았을 것이다. 세상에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반드시 쉬운 것에서부터 생겼을 것이고 세상의 큰 일도 결국은 반드시 작은 것에서부터 생길 것이다. 그래서 성인이라 함은 큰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 그저 작은 일들을 차곡차곡 쌓아나갈 뿐이다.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 큰 일까지 이어지게 될 것이다. 하지만 작은 일이라고 너무 쉽게만 여겨서는 안 될 것이다. 너무 가볍게 시작할 때에는 의지가 약해질 것이고 어려움이 생긴다면 보다 쉽게 포기할 수도 있다. 이 때문에 성인은 결국 모든 일을 어렵게 생각한다. 그래야만 마지막까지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다. 어렵게만 느껴지는 일일지라도 결국 작은 것 하나하나 신중하게 시도하다 보면 결국에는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만약에 당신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바꾸지 않는다고 하면 결국 당신은 지금 향하고 있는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만사 우울한 사람들은 과거에 살고 있으며 때때로 불안한 사람들은 미래에 살고 있고 매일이 평안한 사람은 현재를 살아간다. 누군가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때때로 힘을 주고 누군가를 마음 깊이 사랑한다는 사실은 우리들에게 때때로 용기를 줄 것이다. 삶을 사랑하는 자는 죽을 수도 있을 것이고 깨끗함을 사랑하는 자는 더러워질 수 있을 것이고 명예를 사랑하는 자 수치스러움을 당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도를 얻게 된 자는 살지도 죽지도 않으며 늘 그 가운데 있을 것이다. 삶과 죽음 그 어떤 것에도 얽매여 있지 않으니 그것을 빼앗을 것도 살릴 것도 없는 것. 삶도 죽음도 똑같이 하늘의 도로 받아들이고 나면 결코 삶과 죽음이 따로 있지 않음을 뜻할 것이다. 묻고자 하는 태도가 나쁜 사람들에게는 대답하지 않고 대답하는 태도가 안 좋은 자에게는 질문을 하지 말라. 진실하게 하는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진실하게 들리지 않는다. 선한 사람은 말을 잘하지 못하며 말을 잘하는 자는 선하지 못하다. 아는 사람은 지혜롭지 않고 지혜롭지 않은 사람은 알지 못할 것이다. 다른 사람을 위함으로써 내 자신이 더욱 있게 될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 나눠줌으로써 내가 가진 것이 더욱 많아질 것이다. 하늘의 도는 이롭게 할 뿐이지 해치지 않으며 성인의 도는 위할 뿐이지 다툼하지 않을 것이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직접 보여주어야 한다. 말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그 말들에 자신의 발목이 잡혀 궁지에 몰리기 쉬울 수 있다. 말은 적게 하는 편이 좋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이는 것이 오히려 더 많은 신뢰를 갖게 할 것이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솔직히 표현하는 것이 최상의 덕이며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것은 병일 것이다.
아는 채 하지 말아야 한다. 아무리 남보다 많이 알고 있다 해도 너무 많이 아는 척하기보다는 가만히 있는 편이 낫다. 지혜 있는 자는 지식이 있더라도 이를 남에게 나타내려 하지 않는 법이다. 사람에게는 인격의 향기를 지키는 것에 대한 세 가지 보물이 있다. 첫째는 사람을 사랑하는 자애로운 마음, 둘째는 단순하고 소박함으로 검소하다는 것, 셋째는 앞에 나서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이 위에 오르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하는 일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일 것이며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이다. 천하에서 가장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서 가장 단단한 것을 부린다. 형체가 없는 것들이 틈이 없는 미세한 곳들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이로써 억지로 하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말도 부드러운 것이 강할 때가 있고 때로는 침묵의 가르침도 필요할 것이다. 인간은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연약하지만 결국 죽으면 딱딱하게 변할 것이다. 만물과 초목들도 살아있다면 부드럽고 연약하지만 결국 죽으면 말라 비틀어져 뻣뻣해질 것이다. 그러므로 딱딱하고 강한 것은 죽음과 가까울 것이고 부드럽고 연약한 것은 삶에 가까울 것이다. 군대가 너무 강하면 오히려 이기지 못하고 강한 나무는 결국에 부러지기 마련이다. 강하고 큰 것들은 아래에 있을 것이며 부드럽고 연약한 것은 그 위에 놓인다. 그러므로 물과 같은 부드러운 삶을 살아야 한다. 세상에 물보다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단단하고 강한 것을 공략할 때에는 물보다 더 나은 것들도 없을 것이다. 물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없을 것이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다투지 아니하고 모두가 싫어하는 낮은 곳에 머문다. 연약함이 강함을 이기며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기는 것은 세상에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것이며 아무나 실행에는 옮기지 못할 것이다. 또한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고 할 수 있다. 가장 최고의 처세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부드러운 물처럼 되어야 한다. 장애물이 없다면 물은 흐르던 길로 계속 흐른다. 만약 둑이 가로막으면 물은 둑에 멈춰설 것이다. 그리고 둑이 터지면 또다시 원래 흐르던 길로 흐를 것이다. 네모난 모양의 그릇에 담으면 네모난 모양이 되고 둥근 모양의 그릇에 담기면 둥글게 될 것이다. 물은 부드럽고 마음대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필요하고 또 무엇보다도 강할 것이다. 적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다른 사람들과 다툰다는 것은 손해일 뿐이다. 어떠한 일에든 유연하게 대처해야 하며 굳이 다툼을 만들어서 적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아무리 머리가 똑똑하여 재능이 넘치게 많은 사람들이더라도 인간관계가 좋지 않아서 실패한 사람도 많다. 발 뒤꿈치를 들고 서 있는 사람들은 결코 오래 서 있지 못할 것이다. 더욱더 커 보이게 하기 위해 발끝으로만 서 있지만 그 모습이 얼마나 위태로우며 더 빨리 가기 위해서 다리를 크게 크게 벌리지만 그 자세는 정말 불편할 것이다. 천리길도 발밑부터 시작한다. 한아름의 큰 나무들도 결국 티끌만한 싹에서부터 자라나고 구층의 높은 탑들도 처음에는 흙부터 쌓아 올렸으며 천리길도 발밑부터 시작한다. 조급하게 살지 말아야 한다. 일을 분배한다는 것은 그것을 즐기며 일할 줄 안다는 것을 의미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삶을 끝내버리는 것보다 먼저 자기 자신들의 행운을 끝내버린다. 가장 높은 경지에 오른 선비는 도를 듣게 된다면 부지런히 그것을 실행할 것이고, 중간의 선비는 그것을 들으면 가지고 있는 듯 하다가도 잃어버리는 것 같기도 하며, 가장 낮은 경지의 선비는 도를 들으면 크게 비웃으니 도가 될 만한 것들은 가장 낮은 경지의 선비가 비웃어야 될 만한 것들이다. 어려운 일을 행하려는 사람들은 쉬운 데서부터 시작하고, 큰 일을 행하려 하는 자는 그 일이 작은 일이었을 때부터 시작한다. 천하의 어려운 일은 반드시 쉬운 데서 일어나고, 천하의 큰 일은 반드시 세세한 일에서부터 일어나게 된다. 성인은 어떤 것도 쌓아두지 않고 이미 다른 사람을 위함으로써 자신이 더욱더 갖게 되고, 이미 다른 사람에게 주었음에도 또한 자신이 가진 것이 더욱더 많아지게 될 것이다. 진정한 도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 고정된 도가 아니다. 만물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흐름 속에 있다. 진정하게 인식하는 것은 사물들이 늘 변화하는 것 속에서부터 파악한다. 사람들은 아름다운 것이 언제까지나 아름답다고만 생각할 뿐이지 그 아름다움이 곧 추악한 것임을 모를 것이다. 모든 대립적인 개념들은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구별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사물의 한 가지 면에 지나치게 집착해서는 안 될 것이다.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존재가 밝게 나타날 것이며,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옳음이 드러날 것이다. 스스로를 뽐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공을 이루며, 스스로 자랑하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이름이 오래 기억될 것이다. 성인은 다투지 않는 까닭에 천하가 그와 맞서 다툴 수 없는 것이다. 물은 만물에 이로움을 주면서 상대를 거역하지 않았고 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흘러갈 뿐이다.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을 주장하지 않는 사람들만이 자유로울 수 있을 것이다. 공을 세우고 나면 뒤로 물러서는 것이 하늘의 도리일 것이니 끝까지 올라간다면 앞으로 남은 것은 내려가는 일 뿐일 것이다. 성공했다고 그 지위를 끝까지 지키려 하다가는 재앙을 부를 것이다. 도덕이 필요 없는 세상이야말로 이상적인 사회일 것이다. 만족하고 물러설 줄 안다면 치욕을 당하지 않을 것이고, 멈출 줄 안다면 위태롭지 않을 것이고, 오래 지탱할 수 있을 것이다. 진정한 기교는 치졸해 보일 수도 있고 진정한 웅변은 어눌하게 들릴 수도 있다. 모든 진실들은 자기를 버리고 나서 자연의 길을 따름으로 오히려 진실되게 보이지 않을 수 있다. 끝을 맺기를 시작과 같이 한다면 실패가 없을 것이다. 잘 싸우는 자는 화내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잘 싸우지 않는 것이다. 진실된 말은 꾸밈이 없으며 꾸밈이 있는 말엔 진심이 없을 수 있다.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질서일 것이고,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능력이며, 행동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기일 것이다. 뛰어난 무사는 힘을 쓰지 않고, 뛰어난 전사는 분노하지 않고, 뛰어난 승리자는 대적하지 않고, 뛰어난 지도자는 자신을 낮출 것이다. 이것을 일러 다투지 않는 것의 덕이요. 또 이것들을 일러 사람을 쓰는 힘이라고 할 수 있다. 사람의 타고난 성정은 아무래도 어쩔 수 없지만 후천적인 좋은 습관들도 매우 중요할 것이다. 좋은 습관을 반복하는 행위를 통해 나중에 자신의 성정으로 만들 수도 있다. 분노하는 것과 흥분하는 것은 습관일 수 있다. 고요함과 차분함도 습관으로 만들 수 있다. 무엇을 익숙한 습관으로 만들지는 본인의 선택이다. 매사에 흥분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매사에 차분하게 대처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는 반복된 좋은 습관에 의해 결정될 수 있다. 만사를 제 갈 길에 맡겨두고 간섭하지 말아야 한다. 만족을 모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화근이 될 수도 있다. 그릇은 비어 있어야만 무엇인가를 담을 수가 있을 것이다. 모든 일들은 예방으로 최선의 방책을 만들 수 있다. 없앨 것들은 작을 때부터 미리 없애버리고 버려버릴 물건들은 무거워서 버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려야 한다.